승객과 승무원 백오십삼 명을 태운 나이지리아 여객기가 라고스의 인구 밀집 지역에 추락해서 탑승자 전원이 숨졌습니다. 문영기 기자입니다.
나이지리아의 수도 아부자를 떠나 라고스로 향하던 여객기가 착륙 직전에 추락했습니다. 하필 인구 밀집지역 이 층 건물을 들이받은 이 여객기는 곧바로 화염에 휩싸였습니다. 사고 여객기에는 승객과 승무원 백오십삼 명이 타고 있었으며 모두 숨진 것으로 보입니다. 또 비행기가 충돌한 이 층짜리 건물에서도 시신 십여 구가 발견되는 등 지상에서도 수십 명의 사망자가 발생했습니다.
To have been gutted by fire. Recorded. At the time of this report, received
외신들에 따르면 탑승객 외에 약 사십여 명이 숨진 것으로 보입니다.
one traditional orders in Tsanani with six children, eight infants, and two.
사고 원인은 정확히 밝혀지지 않았지만 엔진 고장으로 추정됩니다. 현지 소식통에 따르면 사고기 조종사가 추락 직전 엔진에 문제가 있다는 연락을 보냈다고 말했습니다.
There were no indications of any survivors.
목격자들은 사고 여객기가 약 오 분간 요란한 소리를 내며 저고도로 비행하던 중에 주거지역으로 추락했다고 증언했습니다. 사고 현장에는 사고기의 잔해들이 널려있고 수천 명의 주민들로 북새통을 이루고 있어서 수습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Intensified efforts.
나이지리아 조너선 대통령은 희생자들을 위로하기 위해 사흘간의 국가 애도기간을 선포하고 철저한 사고 원인 규명을 약속했습니다. CBS 뉴스 문영기입니다.